짐승에게 죽은 자들의 부활 시점. 우리는 지금 요한계시록이 실제로 펼쳐지고 있는 마지막 시대의 전환점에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성도들이 계시록에 대한 관심이나 이해의 깊이가 매우 얕거나 아예 닫혀있는 경우가 많아 하나님께서 계시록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경고와 위로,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 지침으로부터 스스로 단절된 상태에 머무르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러한 무지가 지속될수록 종말의 시대에 마땅히 이겨야 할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고 패배하는 자리에 놓일 수밖에 없으며, 그로 인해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 성이라는 영광스러운 유업을 온전히 상속받지 못하는 결과를 맞게 될 것입니다. 물론 계시록의 세부적인 해석에 있어 다양한 견해들이 존재할 수 있고, 이는 교회 전통과 개인의 신학적 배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예언서를 대할 때 가장 중요한 태도는 논쟁과 비판을 통해 서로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해석을 비교하고 상호 보완하는 가운데 더 깊은 깨달음에 이르려는 영적 겸손과 순전한 열망일 것입니다. 이 글은 필자가 서사라 목사의 계시록 이해 제3권을 읽는 중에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 대한 흥미로운 힌트를 얻게 되면서 시작된 묵상과 연구의 결과입니다. 말씀 한 구절 안에 담긴 어휘와 문법, 그리고 신학적 함의들을 깊이 있게 살피는 가운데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부활하게 될 자들이 누구이며 그 부활이 정확히 어느 시점에서 일어나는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이 구절은 그리스도의 천년 통치에 동참하게 될 자들의 부활과 관련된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인물들이 과연 두 개의 구분된 무리인지 아니면 하나의 동일한 무리로 봐야 하는지에 대한 해석은 오래전부터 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이 되어 온 부분입니다. 또한 문장 전체가 과거 시제로 번역되어 있기 때문에 독자로 하여금 그 사건이 이미 일어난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 수도 있는 구조적 문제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헬라어 문법과 시제의 이해.
흔히 우리말이나 영어 번역본에서는 이 구절을 두 무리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복음 때문에 순교한 자들의 영혼들이고 다른 하나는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표를 받지 않은 자들이라는 식의 이분법적 해석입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이 구절을 그렇게 받아들였으나 원어인 헬라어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는 과정에서 이전의 해석과는 전혀 다른 구조적 특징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본문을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이 구절은 무려 10개의 카이로 연결된 하나의 복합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헬라어에서 카이는 단순한 접속사가 아니라 사상과 사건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며 하나의 단일한 흐름으로 묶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단지 병렬적 나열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통일된 서사 속에서 다양한 요소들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암시합니다. 다음은 헬라어 본문의 문장 구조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보좌들을 보았다. 그 위에 앉은 자들이 있었다. 그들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다. 예수를 증언한 자들의 영혼들을 보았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죽임을 당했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았다. 그들의 이마에 표를 받지 않았다. 그들의 손에도 표를 받지 않았다. 그들이 살아났다. 그리스도와 함께 1000년 동안 왕노릇하였다. 이처럼 모든 사건이 카이에 의해 연속적으로 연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문장 전체가 하나의 연속된 흐름 안에서 전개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구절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서로 다른 두 무리가 아니라 동일한 무리의 다양한 특성과 행적을 묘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더 자연스럽고 문법적으로도 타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문장에 사용된 시제는 대부분 아오리스트 시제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비전을 묘사할 때 자주 사용되는 전형적인 표현입니다. 헬라어의 아오리스트 시제는 고대 그리스어 동사의 시제 중 하나로 영어나 현대 언어의 시제와는 다소 다른 특성을 가집니다. 아오리스트는 주로 단순 과거의 사건을 나타내는 시제로 특정 행동이나 사건을 시간의 흐름이나 지속성과 관계없이 한 번의 사건 또는 완료된 사실로 묘사합니다. 헬라어 시제는 현대 언어처럼 절대적인 시간을 나타내는 것보다 양태, 즉 사건을 바라보는 관점을 더 중시합니다. 따라서 아오리스트 자체는 시간적 정보를 명시하지 않으므로 과거, 현재, 심지어 미래의 사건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나의 무리로 보는 해석. 이러한 문법적 구조와 시제의 특성을 고려할 때 본문은 명확히 두 무리를 나누어 말하고 있다기보다는 순교자들의 공동체가 어떠한 자격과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여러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다고 해석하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다가 목숨을 잃은 자들일 뿐 아니라 동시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표를 받지 않기로 결단한 자들이며 결국 그 충실함으로 인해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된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을 한 무리로 본다면 짐승의 대환란에 일어난 사건이며 교회 시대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여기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이전에 부활했음을 암시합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교회 시대의 무리가 아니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1000년 동안 왕노릇하였다는 표현은 단순히 존재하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죽은 상태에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상태를 명시적으로 말하고 있으며 순서적으로 세 번째 부활입니다. 헬라어 단어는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을 뜻하는 부활의 개념을 내포합니다. 부활의 시점과 사건의 순서. 그렇다면 이들의 부활은 과연 언제 일어나는 것일까요? 요한계시록의 문맥과 사건의 순서를 따라가 보면 이 부활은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 짐승의 심판과 사단의 결박 이후, 천년왕국이 시작되기 직전의 시점으로 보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사건 순서에 따르면 그리스도의 재림, 짐승과 거짓 선지자의 멸망, 사단의 결박, 죽은 자들의 부활, 천년왕국의 통치 시작. 이러한 연속된 사건의 흐름 속에 부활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의 예언을 참고하면 짐승의 우상이 세워진 날로부터 1290일이 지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일어나고 1335일째 되는 날에 복된 자들이 등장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점을 첫째 부활과 연결시키면 전체 계시록의 구조 속에서도 조화롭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 부활과 세 차례의 부활 사건. 첫째 부활에 대한 이해는 천년 통치 이전에 천년 먼저 부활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둘째 부활은 천년 후에 일어나며 첫째 부활과 둘째 부활의 간격은 천년입니다. 첫째 부활은 하나의 단일 사건이라기보다는 하나의 범주로서 세 차례의 시점에 걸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활, 환란 이전 교회 시대의 이방인 성도들의 휴거와 함께 일어나는 부활. 두 번째 부활, 후반기 환란 전 두 증인의 부활과 14만 4천 명의 휴거. 세 번째 부활, 환란 후반부 짐승에게 죽임을 당한 자들의 부활. 이렇게 볼 때 부활은 총 세 차례 발생하며 휴거는 두 번 일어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부활자들은 단지 살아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좌에 앉아 심판하는 권세를 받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할 권세를 위임하신 것처럼 이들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 표를 강요하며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한 자들에 대한 심판의 권세를 위임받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4절은 단순히 과거의 어떤 환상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자들의 미래 운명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예언의 말씀입니다.